새벽을 깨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또 오늘도 새벽을 깨어 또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친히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한 거룩한 주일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한 한 주를 시작하는 오늘 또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이번 한 주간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응답의 은혜를 또 응답의 경험을 이 자리 가운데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크고 은밀한 일을 발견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대양의 가족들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또 살아가고 있는 자들 있습니다. 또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또 육신의 질병 가운데, 또 말 못할 또한 고민 가운데, 또 정신적이고 또 영적인 문제 가운데 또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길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또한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새벽을 깨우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믿음의 선배들 또한 부모의 신앙을 잘 물려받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가운데 교회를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하시며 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 가운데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좋은 믿음의 친구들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이 날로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무엇보다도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돌이키며 또한 주님께서 기뻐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오늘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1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1128페이지에 있는 예레미야 48장 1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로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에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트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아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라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혹시 반반 좋아하세요? 혹시 반반 좋아하세요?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많은 식당들이 사람들의 기호에 맞춰서 두 가지 메뉴를 한 번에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치킨의 경우에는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피자의 경우에도 두 종류 혹은 네 종류까지, 족발 반, 보쌈 반 등등의 두 가지 메뉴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도록 선택하게 합니다. 두 가지를 모두 다 맛볼 수 있다는 이 장점에 저도 무엇인가 배달하면 이렇게 반반을 시키게 되는데요. 그런데 신앙에도 반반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돈을 섬기는 이러한 반반 신앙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48장은 모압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모압이란 어떠한 나라인지 아십니까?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 세운 나라입니다. 모압은 충분히 아브라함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후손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요건이 갖추어진 그런 나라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모압의 모습을 보면 완전히 이방 나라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겼다는 그러한 내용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앞선 본문인 예레미야 48장 7절에 보시면 모압은 세 가지를 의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모압이 의지했던 것은 업적, 보물, 그리고 그모스라는 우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인 업적, 보물, 그모스를 의지했던 이 모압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본문 11절 상반절 말씀에 보시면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했던 모압의 상황은 평안한 상황이었습니다. 모압은 포로로 잡혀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오랜 세월 평안을 누렸습니다. 모압이라는 나라는 지형적 조건 그리고 탁월한 외교 정책 덕분에 다른 나라의 침략을 거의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압은 주변 나라들은 척박한 땅, 물이 없었던 그런 환경들과 달리 넉넉한 수자원, 또 기름진 땅 덕분에 풍부한 농산물을 수확하면서 경제적인 부까지도 누리고 있습니다. 신앙이 없이 살면서 세상에서 부와 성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부, 명예, 인기, 건강, 자녀들도 잘 되고 노후 준비까지 완벽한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 걱정과 염려는 없어 보이고 너무나도 여유롭고 평안해 보입니다. 솔직한 말로 부럽습니다. 그래서 따라가고 싶고 따라하고 싶습니다. 신앙도 이왕이면 여유로워야, 이왕이면 건강해야, 풍족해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생각도 듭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반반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 모압은 자신들의 군사력, 경제력을 바탕으로 번영을 누리고 평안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는 영원히 평안하고 번영을 누릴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며 살아갔을 겁니다. 그러나 모압은 한순간에 갑자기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압이 자랑했던 군사력, 경제력을 철저하게 모두 파괴시켜 버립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먼저 모압의 군대를 파괴시킵니다. 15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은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 바로 군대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모압은 군사력을 자랑했습니다. 14절에 우리는 용사여 능란한 전사이다 라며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으로 한순간에 황폐해집니다. 성읍들은 사라지고 그들이 자랑했던 군대는 죽임을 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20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압의 군대와 더불어 그들의 부의 원천까지도 파괴시킵니다. 20절 말씀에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압은 풍부한 수자원과 기름진 땅으로 말미암아 경제적 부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20절 말씀에 아르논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모압의 물을 공급해주는 대표적인 강을 지칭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풍부한 수자원 덕분에 다른 나라와 달리 이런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면서 경제적 풍요를 누렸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아르논 강가 역시 황폐해지게 됩니다. 그동안 모압에게 평안을 가져와 주었던 군사력, 경제력, 또 그들이 섬겼던 그모스라는 우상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어떠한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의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또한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사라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 말씀을 보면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이 말씀은 누구를 위한 말씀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이스라엘을 위한 말씀입니다. 나의 자녀 이스라엘아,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듣고 이방인들의 심판을 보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예레미야를 통해 전달했을 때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상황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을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을 따라하고 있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군사력, 경제력을 추구하면서 이방 나라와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시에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오늘 읽었던 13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집은 베델을 의뢰했다, 다른 말로는 의지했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압이 그모스라는 우상을 섬겼다면 북이스라엘은 베델이라는 우상을 과거에 섬겼습니다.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베델이라는 지역을 말하는데요. 이 북이스라엘의 베델이라는 지역에는 금 송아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 금 송아지가 있었던 이 베델은 성소의 역할, 즉 예배 장소의 역할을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나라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나라와 같이 군사적이고 경제적인 풍요와 축복을 얻기 위해 금송아지를 베델 가운데서 예배하고 섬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멸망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반반을 너무나 사랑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우리도 세상을 섬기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을 따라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반반이 아니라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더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돈은 없어도 세상을 따라가진 않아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하고 하나님을 꼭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은 돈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선택하는 그러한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아낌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는 분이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하나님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하고 선택해야 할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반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반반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만 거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에 없어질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영원한 것을 누리시고 영원한 것을 날마다 맛보시는 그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